너네들 입 닥치란 말이야. 네덜란드, 핀란드, 벨기에, 카자흐스탄, 베트남, 남아공화국 엄청 많아. 그러니까 원전 내가 계속 양해각서 쓸 거니까 제발 입 다물고 원전주 모아가든가 말든가 너네가 알아서 해. 이 빈살만이 혹시 안 온다고 할 수 있어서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당연히 그 다음 바톤 터치로 다른 주식이 갈 수 있겠죠. 뭐 원전. 여러분 원전이 끝난 게 아니에요, 전혀. 여기서 제가 전에 한신기약고 말씀드렸지만 좀 눌렀다 갈 거다, 분명히. 다시 한번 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한번 튀고 나서. 일단 호재는 나왔어요. 그리고 말씀드리지만 폴란드만 있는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폴란드만 있는 게 아니에요, 원전이. 아니죠. 체코도 이미 나와 있는 거죠. 어디죠? 네덜란드, 휘바, 핀란드. 여러분 많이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많이 있는데 도대체 주가가 왜 내려가냐? 이거는 이렇게 물으시면 여러분들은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르는 거예요. 주가의 위치를 보세요. 주가의 레벨이 이게 전혀 갈 수 있는 위치의 레벨이 아니에요. 여러분 거래가 들어왔나요? 거래도 안 들어왔죠. 주가의 위치도 저항을 맞을 자리죠. 그럼 당연히 눌렀다가 가는 게 맞아요. 이건 눌렀다 반드시 또 가요. 반드시. 이건 너무 쉬운 거라 제가 말하기가 입이 아파요. 근데 여러분들은 이상한 것만 보죠. 자, 어쨌든 이거는 깜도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말을 많이 안 하겠습니다. 아까 원전 얘기했는데 제가 좀 전에 원전 말씀드렸는데 한전기술 갖다 놓고 말씀드렸는데 어제 뉴스에 황주 한국 수력 원자력 사장님은 제가 말씀드린 좀 전에 네덜란드, 핀란드, 벨기에, 카자흐스탄, 베트남, 남아프리카 공화국 어쨌든 엄청 많아. 니네들 걱정하지 마. 이 뉴스입니다. 아셨죠? 좀 전에 말한 체코는 들어가 있지도 않아요. 아셨나요? 너네들 입 닥치란 말이야. 네덜란드, 핀란드, 벨기에, 카자흐스탄, 베트남, 남아공화국 엄청 많아. 그러니까 원전 내가 계속 양해각서 쓸 거니까 제발 입 다물고 원전주 모아가든가 말든가 너네가 알아서 해. 그 뉴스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. 수력 원자력 사장님께서 직접 할 때는 무궁무진하다. 우리가 원전이 제일 쌉니다. 단가가. 기술도 제일 좋고. 이거 안 쓸 수가 없어요. 미국에서 푸시 넣지 않는 이상. 그렇기 때문에 원전주에 대해서 의심하는 사람은 진짜 바보다.